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JUSTFEELING에 포엑스엘까지 나오는 양털조끼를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게 폴리우레탄 brazing 소재라서 부드럽고 따뜻해서 겨울에 딱임. 사이즈도 S부터 포엑스엘까지 다양해서 누구나 입을 수 있어 완전 개이득. 특히 뽀글이 느낌이라서 캐주얼하게 입기 좋아 스타일리시함까지 챙겼지. 중국산이라고는 하지만 퀄리티가 꽤 괜찮아서 가성비 짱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라블라네 여성 지퍼 뽀글이 양털 조끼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화이트 계열의 깔끔한 색상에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부드럽고 따뜻한 착용감이 장난 아님. 프리 사이즈라 신축성도 좋고 가볍게 걸치기 딱 좋은 아이템인 듯. 중국에서 만들어졌지만 고퀄리티라서 믿음직함. 이거 입으면 스타일도 살고 보온성도 챙길 수 있어서 완전 개이득임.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모이로브 여성 후리스 조끼 뽀글이 양털 베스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화이트 계열로 고급스러운 느낌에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어. 여성 엑스라지 사이즈라 넉넉하게 입을 수 있고 보온성 대박이라 겨울철 필수템임. 입어보니 너무 부드럽고 포근해서 계속 만지고 싶어지는 거 있지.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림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